자, 청소하려고 들여다가 벌에 쏠 뻔했어요. 한 세 마리, 네 마리 다 했는데 아직은 군사가 많진 않아요. 요거 말벌 키워가지고, 어, 얘네도 뭐 노봉방이잖아요, 노봉방. 이걸 키워가지고 한번 벌이 얼마나 군사가 늘었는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자, 요거 한 달만 키워봐서, 어, 애벌레 볶음탕을 한번 해보, 해먹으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아이고. 자, 이렇게 해서 말벌이 들어왔네요. 말벌 보여드릴까요? 들어왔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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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들어왔죠? 오케이, 씨. 나왔네, 나왔네. 나왔어. 이놈의 새끼들. 근데 한 달만 기다려. 내가 키워가지고 내가 먹어주면.